안녕하세요. 아모레퍼시픽 마몽드 연구원 송호연입니다. 네, 로즈워터 토너에는 진짜 장미수가 들어있습니다. 저온 초고압 추출법으로 추출해낸 장미수가 물 대신 구십 점 팔구 퍼센트 함유되어 있습니다. 저온 초고압 추출법은 뜨거운 증기를 사용해서 추출해내는 고온 추출법과는 다르게 저온에서 바닷속 만 미터에 해당하는 높은 압력을 가해서 추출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장미의 유효 성분의 변형을 최소화시키면서도 추출률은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로즈워터 토너에 사용된 장미는 세계적인 장미 산지인 불가리아 장미 계곡에서 일 년에 오직 삼십 일, 이른 아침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수확해낸 신선한 다마스크 장미이기 때문에 진정과 보습, 항산화 효과가 탁월하고 외부 유해 환경에 지친 피부를 맑고 생기 있게 가꾸어줍니다. 마몽드 로즈워터 토너의 키워드는 바로 멀티 토너입니다. 효능면에서 진정과 보습을 동시에 케어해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용할 때에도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몽드 로즈워터 토너 언제나 함께하세요.